안녕하세요. 사투리한의사입니다. 한의원 하면 떠오르는 것들 중에 침을 빼놓을 수 없을 겁니다. 그런데 침치료, 침 맞는 걸 꺼리시는 분이 많습니다. 뭐 당연합니다. 사람은 본능적으로 피부를 뚫는 걸 싫어하거든요. 그런데 침치료 후에 종종 멍이 드는 분이 계십니다. 경험이 있으신 분들은 그러려니 하시는데 침치료 후에 멍이 처음 들어본 분들은 혹시 치료가 뭔가 잘못된 것이 아닌가, 침을 찌른 한의사가 초보라서 멍이 든 건가 등등의 걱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침치료 후에 멍이 드는 이유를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멍은 피입니다. 피는 혈관 안으로 다니는데 어떤 이유에 의해서 혈관 밖으로 나오면 세포 사이에 세포 외액으로 퍼지면서 겉으로 보기에는 부르딩딩한 멍으로 보이는 거죠. 그리고 멍은 시간이 지나면 흡수되어서 자연스럽게 없어집니다. 그런데 침치료 후에 멍이 들면 혈관을 건드렸다는 뜻이니까 치료가 잘못되었거나 실수했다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또 어떤 분들은 침치료할 때 당연히 혈관을 피해야 되는 게 아니냐고 하십니다. 물론 큰 혈관은 피하지만 작은 혈관은 너무 촘촘하게 분포되어 있어서 아무리 능숙한 한의사라도 의도적으로 혈관을 피할 수는 없습니다. 일, 이십 년 전에 해부학에 대한 전시회인 인체의 신비전이 세계 여러 나라에서 열렸습니다. 전시에 사용된 시신의 획득 과정에서 문제가 있어서 현재는 중지됐지만은 당시에는 많은 사람들이 방문했던 전시회입니다. 저도 인체의 신비전을 관람했는데 그때 우리 몸에 혈관만 남겨둔 모델이 있었습니다. 체격에 따라서 차이는 있지만은 사람의 혈관 길이는 지구 두, 두 바퀴 반 정도라고 합니다. 진짜 그렇게까지 길 것 같진 않은데 하여튼 혈관은 전신에 걸쳐서 이렇게 촘촘하게 분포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침치료할 때 혈관을 찌르게 되면 혈관 안에서 피가 나오게 되고 멍이 드는 것이죠. 침치료할 때 외에도 평소에 멍이, 멍이 잘 드는 분이 계십니다. 생활하다 보면 멍이 들어있고 가만히 돌이켜보면 좀 전에 그 부위에 부딪혔던 게 생각이 나죠. 엄청 세게 부딪혔다면 바로 알았을 텐데 그리 세게 부딪힌 게 아닌데도 혈관이 터져서 멍이 든 겁니다. 이런 분은 대체로 혈관벽이 약한 것이고 제 경험으로 봤을 때 침치료 시에도 멍이 잘 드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침은 주사와 비슷한데 그래도 주사보다는 맞을만 합니다.
그 이유는 바늘을 보면 알 수 있는데, 기본적으로 주사는 약물을 주입해야 되기 때문에 바늘 중앙에 구멍이 뚫려 있고 끝, 끝부분이 이렇게 사선으로 잘려 있습니다. 반면에 침은 구멍이 없고 끝부분으로 갈수록 한 점으로 모이면서 점점 뾰족해지죠. 주사바늘이나 침도 크기나 굵기가 다양하지만 기본적으로 주사바늘이 훨씬 두껍습니다. 바늘 끝부분의 모양이나 두께를 고려했을 때 침보다는 주사바늘이 주위 조직을 많이 손상시키고 통증도 심할 수밖에 없습니다. 물론 멍이 드는 경우도 더 흔하고요. 요약해보면 침치료 후에 멍이 드는 것은 한의사가 미숙하다거나 실수로 그런 것이 아닙니다. 침이 들어가면서 촘촘하게 분포된 혈관을 자극하면 멍이 들 수도 있고 혈관벽이 약하다면 더욱 멍들기 쉽습니다. 그리고 멍은 며칠 지나면 자연히 흡수되어서 없어지기 때문에 크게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